XRP 3달러에서 미끄러졌습니다. 비트코인에 질질 끌려다니는 거 보니까 아, 역시 이번에도 안 되나 싶으시죠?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들 던지세요. 원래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다 던지고 떠나갈 때 진짜 고래들은 조용히 입을 벌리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세계 금융의 심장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당신만 모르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 프랭클린 템플턴, BNY 멜론 같은 진짜 거물들이 왜 지금 이 하락장에서 웃으면서 XRP를 쇼핑카트에 담고 있는지 그 소름 돋는 이유를 오늘 전부 까발려 드리겠습니다. 최근 XRP가 3달러를 돌파한 뒤에 급격하게 하락세로 돌아섰죠. 코인 마켓캡 데이터를 보면 지난 7일 동안 3달러 아래에서 거래되면서 약 4%나 하락했습니다. 흔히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비트코인이 연준의 금리 인하 소식 이후에 2% 가까이 하락하면서 전체 시장의 상승세가 꺾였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XRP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같이 떨어졌으니까요. XRP를 지지하는 유명한 변호사 빌 모건은 아주 충격적인 진단을 내놨습니다. XRP의 가격 변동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완전히 종속된 현상이다. 즉, XRP는 비트코인의 그림자일 뿐이라는 거죠. 심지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의 소송 과정에서 제출된 전문가 증언에서도 이 둘의 상관관계가 이미 입증됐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아직까지는 XRP가 시가총액 1위인 비트코인을 그냥 따라가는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정말 희망이 없어 보이죠? 그런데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 하락세 속에서 정말 소름 돋는 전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렉스 오스프레이의 XRP ETF가 성공적으로 데뷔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고요. 현재 줄줄이 대기 중인 추가 XRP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업계 분석가들은 이 ETF의 승인 확률을 몇 퍼센트로 보는지 아십니까? 무려 95%입니다. 이 말은 즉 승인이 거의 확정적이라는 거고요. 만약 승인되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대규모 자금이 XRP로 쏟아져 들어온다는 겁니다. 자, 그럼 ETF가 승인되고 XRP가 드디어 비트코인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는 decoupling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무려 750% 상승해서 27달러에 진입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약해지면서 2025년에는 진짜 알트코인 시즌이 새롭게 시작될 거라는 관측까지 나왔습니다. XRP는 이미 테더를 제치고 시가총액 세 번째로 올라섰고요. 1년 차트 기준으로 416%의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이게 단순한 거품으로 보이시나요?
세계적인 금융사들의 움직임을 보면 이게 절대 거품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모건 스탠리가 최근 보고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리플의 XRP가 글로벌 송금망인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수십 년간 세계 금융을 지배해온 스위프트 시스템을 XRP가 대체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모건 스탠리는 XRP 원장 기술이 거래 처리 비용을 최대 60%나 줄일 수 있고 은행이 돈을 미리 묶어둘 필요가 없어서 자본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는 왜 XRP 레저를 선택했을까요? 바로 속도와 비용 효율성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세계 최대 수탁은행인 BNY 멜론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 수탁을 맡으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를 완전히 확보하는 구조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연간 4경 달러 규모의 결제를 처리하는 미국 예탁청산공사 DTCC도 토큰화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하죠. 이건 그냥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백오피스, 즉 내부 결제 구조 전체가 뒤바뀌는 혁명적인 변화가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은행권의 실제 도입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거대한 흐름은 시작됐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XRP가 50달러, 심지어 100달러, 1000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던 XRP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 기관들이 쓸어담기 시작할 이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 올라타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이 기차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 뉴스는 쏟아지고 기대감도 커졌는데 정작 가격은 좀처럼 달라지지 않았죠. 기다림은 길어졌고 답답함은 커져갔습니다. 리플 언제쯤 제대로 움직여줄까? 이 질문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겉으로는 답답했지만 사실 물밑에서는 다른 움직임이 꿈틀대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몇 달 동안 차트와 뉴스를 하나하나 파고들었고 밤을 새워가면서 on-chain 데이터까지 다 뒤져봤습니다. 왜냐면 그 안에 남들이 못 본 단서가 숨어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처음엔 단순히 반등 신호를 찾으려 했습니다. 근데 깊이 들여다보니까 단순한 기술적 패턴이 아니더라고요. 마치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손으로 시장을 설계하는 듯한 자금 흐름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죠. 이건 단순한 가격놀이가 아니라 판을 바꾸는 거대한 움직임이다. 그리고 거기서 제가 발견한 키워드가 바로 ETF였습니다. 솔직히 ETF 얘기 남들도 다 하고 뻔하게 들릴 수 있죠. 근데 그건 겉만 보는 거예요. 제가 들여다본 ETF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숨겨진 시그널이었거든요. ETF라는 건 그냥 호재 뉴스가 아니에요. 기관 자금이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첫 번째 관문이죠. 쉽게 말하면 연기금이나 대형은행 같은 거대한 자금이 공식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길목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선 이런 말까지 나오는 거죠. 리플이 이 전쟁을 끝낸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단순히 차트 분석이 아니에요. 앞으로 월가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로 흘러갈지 그 판짜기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는 누구도 공개하지 않았던 투자 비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단 몇 달 만에 단돈 몇만 원으로 인생을 바꿨던 투자자들의 공통점, 그리고 지금도 뉴욕 월가의 최전선에서 억 단위가 아니라 수십억씩 굴리는 quant들이 참고하는 내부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건 검색해도 나오지 않고 보고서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4년에 한 번뿐인 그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잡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에서 단 몇 분 안에 그 흐름을 놓치신다면 이번 사이클은 그대로 흘려보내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특별한 영상입니다. 바로 2025년 연말을 대비한 ETF 특집편이죠. ETF, 즉 상장 지수 펀드가 왜 단순한 제도가 아닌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보도에 따르면 업계 전문가들은 올해 안에 리플 현물 ETF 승인이 사실상 확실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폴리마켓 데이터에서 승인 확률이 무려 87%까지 치솟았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이 플랫폼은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전에도 비슷한 확률을 보여줬고 결과가 실제 승인으로 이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시장 집단 지성이 이미 방향을 보고 있다는 뜻이죠. 여기에 더해 시장은 지금 XRP ETF 수요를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비트코인 ETF가 나오기 전에도 별일 없을 거다는 회의론이 많았지만 실제로는 540억 달러가 유입됐습니다. 이더리움 ETF도 마찬가지였죠. 출시 후 무려 135억 달러가 들어오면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지금은 과연 될까? 라는 반응이 많지만 막상 뚜껑이 열리면 예상을 뛰어넘는 자금이 몰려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시점입니다. SEC는 리플 ETF 신청에 대한 최종 결정을 10월로 미뤄둔 상태입니다. 즉 10월은 시장의 운명을 가르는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날이 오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풀리는 신호탄이 되죠. 하지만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있는 건 아닙니다. 10월 발표 직후 단기간에 가장 큰 급등이 터질 수 있고 그 순간에 올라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가 크게 벌어질 겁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ETF 때도 승인 직후 며칠 만에 급등이 나왔고 뒤늦게 들어간 사람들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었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10월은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초기 폭발 이후에도 연기금, 보험사, 대형은행 같은 장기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리플 시장은 이전과 전혀 다른 차원으로 재편될 수 있습니다.
즉, 단기 급등은 10월에 집중될 수 있지만 그 여파는 수개월, 수년 동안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9월 2일 SEC와 상품거래위원회 CFTC가 공동 성명을 낸 겁니다. 내용은 명확합니다. 규제된 거래소에서 스팟 디지털 자산 상품을 상장하는 걸 막지 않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뉴욕 증권 거래소나 CME 같은 전통 금융 거래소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같은 코인의 현물 상품을 다룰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이건 단순한 언급이 아닙니다. 대통령 실무그룹 권고안에 기반해 제도권 내에서 디지털 자산 거래를 공식적으로 허용하겠다는 신호탄이에요. 기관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게 법적 불확실성이었는데 이제는 규제된 틀 안에서 합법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겁니다. 투자자 보호, 투명성, 감시, 청산 시스템까지 맞추겠다고 SEC와 CFTC가 직접 말했으니 사실상 제도권 진입은 시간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곧 지금까지 미국 시장 진출을 주저하던 글로벌 자금까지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 ETF는 기관의 단기 투자 수요를 끌어왔다면 리플 ETF는 글로벌 결제 시장이라는 실사용 기반 덕분에 훨씬 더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SEC, CFTC 공동 성명까지 겹치면서 이제 시장은 단순 기대감을 넘어 제도권 자금 유입의 현실 단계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이번 사이클이 지나고 나면 그때 들어갔더라면 이라는 말만 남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그 차이가 평생의 투자 성과를 갈라놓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 수혜주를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단순히 차트 분석만으로는 사실 불가능하다는 거죠. 기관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월가 보고서와 on-chain 데이터까지 함께 봐야 그 단서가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 단서를 살짝 흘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라면 자연스럽게 어떤 종목인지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보입니다. 최근 on-chain 기록을 보면 무려 1억 달러 단위로 XRP를 쓸어담는 지갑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게 개인이 아니라 기관, 특히 월가 자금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 JP모건과 골드만삭스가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다시 가동했다는 뉴스까지 나왔죠. 이 모든 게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공식적인 보고서에는 없지만 블랙록 내부 펀드 매니저들은 리플과 연계된 특정 프로젝트를 차세대 알파 종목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소문도 들려옵니다. 단순히 소문으로만 치부할 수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정치적인 환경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일가가 직접 가상자산을 발행해서 수조 원대 수익을 거뒀다는 사실은 이미 다들 아는 얘기입니다. 단순히 정치인의 발언을 넘어 이해관계를 가진 참여자가 됐다는 건 앞으로 정책 방향이 얼마나 가상자산 친화적으로 흘러갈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제도권의 문을 활짝 열어젖히는 강력한 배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ETF 승인과 리플의 제도권 편입, 이건 그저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기회는 리플을 넘어서 월가와 블랙록이 물밑에서 준비하고 있는 히든 종목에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름조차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ETF가 승인되는 순간 그 종목이 시장 전면에 등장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늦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번 사이클은 리플이 대장주로 시장을 끌어올리겠지만 리플 이상으로 폭발할 종목은 따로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직은 기관들만 아는 자리에서 조용히 매집되고 있고요. 여러분은 그 자리를 미리 눈치채고 들어가는 쪽에 서시겠어요? 아니면 뉴스가 나온 뒤 후회하는 쪽에 서시겠어요? 제가 이 종목들을 추려내는 데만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본 게 아니라 실제 트레이더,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 기관 보고서까지 밤낮 없이 분석했죠. 그 과정에서 정말 눈에 들어온 히든 종목이 있었습니다. 리플 이상의 수익률을 낼 수도 있다고 판단될 만큼 성장 잠재력이 뚜렷한 종목이에요.
시장에서는 무려 수만 퍼센트 수익률까지 언급되는 종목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5만 원만 투자해도 2억에서 3억 원, 10만 원이면 5억 원 이상까지 갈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실제로 초기에 들어간 소수 투자자들은 단 몇 달 만에 통장 잔고가 인생을 바꿀 정도로 불어났다는 얘기도 있어요.
원래는 소수에게만 알려드리려고 했지만 지금 이 순간을 함께하는 분들과 나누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이 채널을 함께 키워주신 구독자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종목의 이름을 영상에서 직접 언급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아직 월가 내부에서만 조용히 회자되는 정보고 보고서조차 극히 제한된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이에요. 만약 공개된 유튜브 같은 공간에 그대로 흘려버리면 가격이 과열되거나 아예 차단될 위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안전한 채널을 통해서만 이 비밀 코인의 정체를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리플 ETF 승인과 동시에 가장 먼저 연동돼 움직일 수밖에 없는 종목. 월가 자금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오면 가장 먼저 폭발할 바로 그 자리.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이 그 문이 열리기 전에 들어갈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과 채널명 사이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 돈이 되는 정보 100% 무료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PC로 보신다면 채널명 아래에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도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도 하지 않고 카톡 오픈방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사칭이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ETF 흐름은 단순히 리플만의 이슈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제도적 문이 열리면서 숨어있던 종목들이 부상하는 시점이 올 겁니다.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히든 종목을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ETF 사이클이 여러분 모두에게 성공적인 투자가 되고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엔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